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동물 관련 민간 자격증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동물 관련 많은 자격증들이 있는데요. 수의사라고 하는 면허증 이외에 많은 자격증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유일하게 국가 자격증은 동물보건사라고 하는 것이 유일합니다. 그리고 이 동물보건사라고 하는 국가 자격증도 2019년도에 수의사법 개정으로 동물보건사 제도가 마련되었습니다. 그리고 국회를 통과했죠. 그리고 2021년도에 시행되고요. 또 2021년 말이나 2022년 초에 제1회 동물보건사 국가고시가 시행될 예정입니다. 동물보건사는 동물간호사 또는 수의테크니션이라고도 알려져 있는데, 동물간호사라고 하지 않는 이유는 간호사협회에서 간호사라고 하는 명칭을 다른 직종에서 사용할 수 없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간호사법에, 그래서 동물간호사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의테크니션이라고는 미국 제도인데요. 우리나라 여건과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수의테크니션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동물보건사로 이렇게 제도가 마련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국가 자격증으로 유일한 동물보건사 이외에 모든 동물 관련 자격증들은 다 민간 자격증들입니다. 동물 관련 민간 자격증들에는 이제 동물 매개 심리 상담사라고 하는 동물을 매개해서 사람의 심리를 상담하는, 또 사람을 치료하는 데 사용하는 이러한 그 용도로 동물을 매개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 매개 심리 상담사라는 자격증이 있고요. 또 최근에 TV에서 많이 나오는, 많이 알려져 있는 동물 행동교정사라는 직종이 있죠. 이것도 민간 자격증이고요. 그 다음에 동물병원에 가면 한쪽에서 동물 미용을, 반려동물 미용을 하는 데가 있습니다. 이제 그것도 동물 미용사 자격증을 가지고 그 미용사 선생님들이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반려동물 인구가 증가하다 보니까 반려동물에 대한 장례 절차를 주관하는 이런 동물 장례 지도사라는 직업이 있고 관련 민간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려동물 관리사라는 이러한 자격증이 많이 있고요.
또 반려동물이 이렇게 품질이 증가하고 수준이 높아지다 보니까 동물영양관리사라고 별도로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외에도 이제 수없이 많은 자격증들이 있는데요. 주로 국가에서 운영하지 않다 보니까 협회를 만들어서 운영한다든지 학교에서 운영한다든지 또는 연맹을 만들어 운영한다든지 또는 대학교에서 직접 운영한다든지 또는 사설 법인으로 되어 있는 교육원이나 진흥원이나 평가원에서 또는 이제 주식회사로 된 어떤 개인 업체에서 또 연구소에서 또는 학원 같은 데서 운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현재 동물 관련 민간 자격증들은 수백 개가 운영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수백 개 중에 지금 현재 잘 운영되는 곳 몇 군데를 알아보겠습니다. 그 잘 운영되는 반려동물 관리사하고 그다음에 동물매개 심리상담사와 그다음에 동물행동상담사 이런 이제 세 가지 자격증에 대해서 각 자격증 중에 또 많이 자격증을 취득하고 배출되어 있는 잘 운영되고 있는 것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반려동물 관리사 같은 경우는 사단법인 한국자격진흥협회에서 현재 2명이 이제 자격증 취득한 것으로 이렇게 자료에 나와 있어요. 이 자료들은 2019년 5월 31일 날 제가 정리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시험 과목이나 응시료, 자격증 갱신 비용이나 직무 교육 비용은 이제 사단법인 한국자격진흥협회 거는 찾을 수가 없었고요. 그 다음에 한국동물매개심리치료학회에서 운영하는 반려동물 관리사가 있는데 여기는 72명이 자격증을 취득하고 배출됐습니다. 필기 과목을 보면 반려동물학 개론, 반려동물 관리학, 반려동물 간호학, 반려동물 복지학 등이 있고요. 응시료는 13만 원, 자격증 갱신 비용은 10,000원, 그다음에 직무 교육 비용은 2만 원 이렇게 해서 잘 운영되고 있는 실정이죠. 그다음에 이제 한국반려동물산업진흥원에서 476명이 배출됐고 과목은 여전히 이제 4과목이고요. 응시료가 6만 원이고 나머지는 지금 자료가 없었습니다. 그다음에 한국인재사회교육협회에서 이제 834명, 그다음에 한국교육진흥협회에서 또 188명, 또 해전수의 테크니션 반려동물 관리학원에서 운영하는 반려동물 관리사는 25명이 배출됐고요. 그다음에 한국반려동물 매개 치료협회에서는 이제 303명, 한국자격개발원에서는 92명, 한국애견협회에서는 724명, 그리고 한국사단법인 한국노인복지협회에서는 45명이 배출됐다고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많은 데는 이제 제일 잘 운영되는 데는 여기인데요. 한국반려동물관리협회. 여기는 다른 운영기관에서는 다 필기로만 하는데 여기는 유일하게 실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기는 반려동물 총론, breeder 입문, pet manager, pet sitter, 반려동물 장례학 및 행정이고요. 실기로 반려동물에 대한 실무가 있어서 여기서 반려동물 관리사가 9,556명이 배출됐습니다. 그리고 사단법인 한국애견연맹에서는 이제 574명이 배출됐고요. 각 이제 그 등록 번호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반려동물 관리사 양성기관 중에 잘 운영되는 곳 몇 군데를 소개해드렸고요. 동물 매개 심리 상담사 양성 과정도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한국반려동물산업진흥원에서 31명이 배출됐고, 과목은 반려동물학 개론, 동물매개치료학, 반려동물 행동심리학, 반려견 품종학 등이고요. 응시료는 6만 원이고 나머지는 이제 자료가 없었습니다. 그다음에 한국삽살개재단에서는 9명이 배출됐고요. 여기는 지금 이제 자격증 이름이 약간씩 그 이름이 다르지만 유사합니다. 한국동물매개협회에서는 26명. 과목도 조금씩 다르죠. 또 자료가 없는 데도 있고요. 그다음에 한국반려동물매개치료협회에서는 이제 752명, 대한동물매개협회에서는 26명. 그리고 이것도 여전히 한국반려동물관리협회에서 제일 많은데요. 1181명이 배출됐습니다. 여기도 또한 실기가 있죠. 여기도 실기가 있고, 이거는 상담심리학, 이상심리학, 임상심리학, 동물매개심리학 등의 필기시험과 함께 도우미 동물 훈련 및 평가로 실기를 보아서, 그다음에 이제 응시료는 6만 원, 자격증 갱신 비용은 이제 15,000원, 직무 교육 비용은 여기 14만 5천 원 이렇게 자료를 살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물 매개 심리 상담사로 한국동물매개심리치료학회에서 2명이 배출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물 매개 심리 상담사 중에 잘 운영되는 것을 소개해드렸고요. 동물행동 상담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지금까지 이제 반려동물 관리사, 그 다음에 동물 매개 심리 상담사, 그 다음에 이제 동물 행동 상담사 또는 동물 행동 교정사라고 합니다. 이거는 회전 수의 테크니션 반려동물 관리 학원에서는 10명, 그 다음에 한국 반려동물 관리협회에서는 57명, 여기도 실기가 있고요. 한국 반려동물 산업진흥원에서는 747명, 춘선지 수의사에서는 56명, 주식회사 동물과 사람에서는 이제 4명, 그다음에 제일 많은 곳은 지금 한국 반려동물관리협회죠. 여기는 지금 1367명인데 여기도 17기가 있습니다.
행동교정사 같은 경우는 실기가 있는 데가 두 군데인데요. 한국반려동물관리협회, 한국반려동물관리협회. 요거하고 요게 약간 이제 조금 다릅니다. 이게 왜냐하면 여기는 지금 이제 등록번호가 2014년도에 한 거고요. 위에 거는 지금 2017년도에 한 거잖아요. 여기 지금 아까 보강이 되었고, 여기 아마 이것도 없어지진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도 실기가 있고 여기도 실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동물매개심리치료학회에서는 필기 과목으로 동물행동학과 동물보호자 상담학 해가지고 1026명이 배출됐습니다. 자, 지금까지 동물 관련 민간 자격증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4차 산업시대를 맞이해서 이런 동물 관련 민간 자격증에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